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부터 사 장 사 절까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제 사도 바울의 유언과 같은 편지입니다. 이 편지를 쓰고 얼마 안 되어 사도 바울은 이제 로마 감옥에서 이제 그 칼에 의해서 이렇게 순교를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직전에 이제 그의 믿음의 동반자이고 사역의 동반자고 또 믿음으로 낳은 아들인 디모데에게 마지막 이렇게 편지를 쓰면서 그의 뒤를 이어서 이제 감당해야 될 사명 잘 감당하도록 이런저런 또 권면을 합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부분에서 그에게 다시 한번 성경에 대해서 그 가치, 성경의 그 중요성, 또 성경의 그 가지고 또 사람들을 가르치는 것과 또 복음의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전파하라는 그의 사명을 마지막으로 일깨워 주면서 이 편지를 마무리를 합니다. 아, 성경의 가치, 성경의 효력, 여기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십오 절에 보면 그 성경만이 사람을 구원에 이르게 하는 그런 열매를 맺게 됩니다. 다른 어떤 것으로도 어떤 책으로도 어떤 훌륭한 교사나 훌륭한 철학자나 훌륭한 어떤 교육기관에 의해서도 사람을 구원할 수가 없습니다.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이, 너는 이것을 이상하게 여기지 말라고 우리 주님께서 당시에 아 이제 그 성경 교사였던 그 이 니고데모에게 말씀을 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영혼 속에 거듭나는 은혜가 있습니다. 디모데 아, 이 사도 베드로도 말하기를 사람이 거듭나게 되는 것은 없어질 어떤 것으로 금과 은으로 된 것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으로 사람이 거듭나게 된다.
아, 이렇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만이 사람을 구원에 이르게 하는 그와 같은 지혜를 갖게 해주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의 가르침을 우리 자녀들에게 가르쳐주고 또 우리 이웃들에게 성경의 진리를 또 전하는 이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할 줄 믿습니다. 아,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말씀처럼 십육 절 말씀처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성령으로 아, 이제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서 사람으로 하여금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는 데 유익하단 말이죠. 그래서 이걸 통해서 비로소 사람이 온전하게 되고 또 성숙하게 되고 죄를 이길 수 있는 힘을 얻게 되고 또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서 맡겨주신 사명의 귀한 선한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내적인 능력을 갖추게 되는 거죠. 미국의 가장 대통령 중에서 언제나 지금까지도 가장 존경스럽고 가장 훌륭한 그런 대통령으로 손꼽는 분이 바로 아브라함 링컨입니다. 근데 아브라함 링컨은 매우 가난한 그 개척자의 아들로 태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늘 이렇게 개척을, 땅을 이렇게 개척하고 또 개척하고 그와 같은 아주 가난한 농부로 살았죠. 근데 그 어머니, 그 아내지요. 그, 그분의 아브라함 링컨의 아내가 우유를 잘못 들어서 우유에 독이 있는데 우유가 부패하면 가장 무서운 독으로 변합니다. 그래서 그 후유증으로 결국 낫지 못하고 앓다가 결국 세상을 떠납니다. 떠나기 전에 그의 아들 아브라함 링컨을 불러가지고 에이브야, 나는 네가 성경의 사람으로 살기를 원한다. 성경을 사랑하다가 성경을 언제나 귀히 여기고 그렇게 읽으렴. 이렇게 권면을 합니다. 그, 그 말을 마음에 새겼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린 시절부터 성경을 늘 읽고 어, 묵상하고 이렇게 하면서 자라나요. 뭐 가난한 어, 이제 집이었고 그래서 어, 이제 새어머니를 모셨는데 새어머니도 역시 사랑하고 잘 길러주었다고 그렇게 그가 수료한 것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와 같이 하여서 잘 자라나는데 한 번은 배를 타고 이제 이 미시시피 강을 배를 타고 뭐 물건을 나르는 그런 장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댐을, 뗏목을 통해 가지고 뭘 이렇게 전달을 하거나 뭘 장사를 하거나 그런 것으로 기억하는데 한 번은 미시시피 강을 가다가 어느 도시에 이렇게 머물게 되는데 거기 시장에서 아, 이, 이 흑인 모녀가 서로 이렇게 헤어져서 끌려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노예 시장이 열렸는데 거기서 이제 그 어린 아이와 그 어머니가 울면서 서로 이제 주인이 갈리니까 그렇게 헤어지는 걸 보면서 마음에 깊은 충격도 받고 결심을 합니다. 이 노예, 노예라는 제도가 얼마나 악한 것이냐. 이것을 반드시 내가 해방하는 그런 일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어린 마음에 청소년 때에 그 마음을 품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점점 아, 공부도 하고 그러는 가운데에 변호사 시험을 합격을 해요. 지금의 뭐 변호사 시험과 같이 또 다른 형태로 이렇게 공부를 하고 또 어떤 연습하는 기간을 갖고 그러다가 보면 이렇게 자격이 주어졌던 것 같습니다. 그래 변호사가 되었는데 젊은이로서 얼마나 정직하게 일을 잘하고 또 어, 친절하고 바른 마음을 갖고 있었는지 그의 고객들이 어, 그에게 어, 정치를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정치계로 뛰어들지요. 그래서 이제 뭐 여러 가지 주의회에 여러 의원으로 출마를 해서 한 걸음 한 걸음 그가 나서는데 나중에 이제 연방의 유명한 또 그런 정치가가 되어서 그의 이제 주장하는 때가 되어서 사람들에게 노예 해방을 주장하는 그런 이제 연설 같은 것을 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 연설이 힘이 있고 또 아주 그 어, 말을 논리적으로 사람들에게 호소하는 그런 말을 잘하게 되므로 그 당시에 노예 해방은 상당히 약한 상황이었는데 그 주장이 점점 점점 연방 전체 내에서 호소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북부에 있는 많은 주들이 그에게 이제 많은 사람들이 존경을 갖게 되고 그렇게 해서 결국 대통령 출마로 나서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남부의 유명한 그런 이 경쟁자를 물리치고 대통령이 되었지만은 그로 인해서 이제 남부 연합군들이 노예를 해방하면 당장 농장에서 일을 시킬 수가 없으니까 그들이 안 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결국은 이제 남부 연합군들이 독립선언을 하고 전쟁을 시작하게 됩니다. 전쟁 기간이 한 삼 년 정도로 기억을 하는데 그 긴 기간 동안에 기도하면서 간절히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그렇게 해서 마침내 그 전세를 뒤집고 승리하게 되어서 노예 해방의 그 대업을 완수를 하게 되고 재선을 했습니다만은 불행히 이제 그 그를 죽이려는 사람의 암살을 당하여서 아까운 그 생애를 마치게 됩니다. 그러나 그의 그가 이제 전쟁 중에 했던 여러 가지 연설이라든지 어, 혹은 그가 이제 또 새로운 대통령이 되었을 때 취임했던 연설이라든지 그런 연설문들은 아주 지금까지도 그 연설문이 명문으로 내려와요. 그래서 대통령의 입후보가 하는 사람이나 대통령이 되어가지고 이제 미국 국민들에게 연설하는 모든 사람들이 거의 이제 아브라함 링컨의 대통령의 연설을 그들의 연설의 하나의 기초로 꼭 이렇게 참고하고 그렇게 연설을 이렇게 한다고 지금까지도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의 연설문의 내용은 거의 성경 정신이 그대로 이렇게 나오는 연설문들이 대부분입니다. 정의, 또 인간의 양심, 또 고상한 인간의, 그리고 어떤 백성에 대한 사랑하는 마음, 이런 것들을 담은 그의 여러 연설문은 아주 고결하고 아름다운 양심과 그리고 신앙의 저력에서 나오는 그런 힘이 있어서 지금까지도 그런 명문으로 내려오고 있는 거지요. 그래서 그가 이와 같은 훌륭한 지금도 미국의 가장 존경하는 대통령으로 남은 것은 어렸을 때 그 어머니의 유언을 따라서 성경을 사랑하기 때문에 말미암은 결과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정신도 우리의 미래도 우리의 자녀들의 미래도 다른 데 있지 아니하고 성경을 사랑하는 데에서 이와 같은 열매가 우리에게 맺혀지는 줄 믿습니다. 우리 자신이 성경을 사랑하고 어, 또 성경을 늘 마음에 암송을 하고 살려고 몸부림을 치고 이런 모습들을 우리와 우리 자녀들이 또 어느 틈엔가 본받다 보면 이 험하고 악한 세상에 많은 유혹도 있고 또 가치관의 혼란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런 시대 속에 우리 자녀들이 올곧게 자라고 삶을 사랑하는 이유와 그 목적을 깨닫고 어떠한 어려움도 있어도 만난을 이겨내고 또 꿋꿋하게 이 생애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들을 완수해내고 주님 앞에 서서 귀한 구원의 은혜와 또 상급들을 받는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또 기도할 때에 나라를 위해서 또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사람들, 성경의 사람들이 귀하게 쓰임받는 이 나라의 미래가 우리 자녀들의 미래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자녀들 위해서도 또 기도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